타이저우시 짜요!
타이저우시!
타이저우시!
타이저우시 짜요!
亲爱的 타이저우시朋友们，大家好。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자는 의미로 우정의 상징인 마스크를 주고받았습니다. 코로나19의 전 세계적 확산이라는 초유의 상황이 우리의 우정을 더욱더 돈독히 만들었습니다. 서로에 대한 믿음과 연대, 그리고 협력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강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 코로나19와의 사투에서 반드시 승리하고 우리의 연대가 지속되기를 희망합니다. 타이저우시 짜요!
코로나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지금처럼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. 태주시와 나주시, 나아가 전 세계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오늘의 위기를 극복합시다.
24시간 밤낮 없는 비상대응과 발열체크, 위생수칙 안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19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양 도시 간 교류가 재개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
저희 남매는 2019년 겨울방학에 태주시로 어학연수를 다녀왔습니다. 2주 동안 태주과학기술대학교에서 머물면서 중국 전통차 문화를 접해보고 태주 황한박물관도 견학하며 좋은 경험을 하였습니다.
저희 남매가 태주시에서 잘 지내다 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던 기억 잊지 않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태주시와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을 깊이 간직하고 있습니다. 2019년 마한문화제를 빛내주던 태주시 문화공연 대표단의 모습이 기억납니다. 다시 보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
우리는 늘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. 이번에도 우리는 위기를 극복해낼 것입니다. 나주시와 태주시, 우리 모두 화이팅!
타이저우시
타이저우시
짜요!